자 오늘 소개 드릴 작품은 삼바도 브라질 라인댄스 입니다 32 카운트 포어 레벨은 하이 비기너 자 리스타트 는없구요 태그가 세번째 월 네번째 월 일곱번째 월 아홉번째 월 열번째 월 열한번째 월 에서 있습니다 4 카운트 오른발 포워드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할때 상체 살짝 쉬미 하시면 습니다자 그러면 섹션 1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투게더 자 왼발 사이드 포인트 투게더 자 오른발 포드 뒤에 들어가 포드하시고 왼발 포드 오른쪽 4분의 1로 텀. 해서 오른발에 체중 옮기시면 됩니다. Count 3, o one, t 자, 사이드 코인 하실 때 팔은 이렇게 앞으로 돌리시면 더 좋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오른발을 쓰셨으면 섹션 2. 오른쪽 방향으로 왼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셔플 하시고 오른쪽 이분의인로 돌면서 이번에는 왼쪽 방향으로 오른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아, 어, 크로스 셔플 하시고 왼발 사이드랑 미커버 왼발 야인드 사이드 크로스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피벗하고 오른발을 체중 실은 다음에 두 번째 원 and two, three a 자 그러면 섹션 안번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one, two, t h r e 세븐 에 e n 앤투 쓰리 앤포 n e a n 앤 two, a 자, 섹션 쓰리 자, 오른발 사이드락 리커버, 오른발 체중, 왼발 체중, 오른발 체중, 제자리서 에 트리플 스텝하시고 다시 왼발 사이드락 리커버, 왼발 체중, 오른발 체중, 왼발 체중. 원투 쓰리 앤포 t h 세븐 앤 에잇 자 섹션 3 섹션 이제 3까지 하셨으면 섹션 4는 쌈박 스텝 4부터 4 크로스, 사이드락 리커버 다시 크로스, 사이드락 리커버 자제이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까지 자 카운트 1앤2 3앤4 5, 6, 7, 8 자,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1 n 2, 3 n 4, 5, 6, 7, 8. 자, s e 1부터 4까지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n 2, 3 n 4.

자, 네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hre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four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여섯 번째, 여섯 번을 하셔야 되는 거죠. 세 번째, 네 번째, 일곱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번째. 자, 음악이 야, 태그를 할수 있게 만들어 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태그는 라인 세어 하실 때 상체 살짝 흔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